조명이 다 꺼지게 되면 이동, 그러니까 화장실을 갔다 오게 되거나 뭐 이렇게 되면 이 안전, 이 도로가 표시가 안 돼 있어서 자기 위치 찾기가 그 힘들어서 늘상 미아가 발생이 되거나 아니면 어른들도 자기 위치를 못 찾아가는 그런 번호를 매겨서 라이트, 그러니까 바닥에 라이트를 이렇게 켜주면 그 어느 정도 찾아갈 수 있는 그 방법이 되지 않을까. 시네마 축제 때 그 보면은 늘 그냥 왔다가 가는 어떤 머무르는 사람이 별로 없는 영화 주인공을 그 모방한 코스프레라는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코스프레 퍼포먼스를 하게 되면은 그 아무래도 그 팀들이 와서 뭐 이박 삼 일이든 일박 이 일이든 이렇게 숙박을 하고 또 그 식사를 하게 되면은 지역사회에서도 어느 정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.
작년에 같은 경우 뭐가 준지 뭐가 분지 모르겠어요. 오히려 캠핑 우리가 더 부산해하는 것 같은 느낌도 들었고. 어. 그래서 이 부분은 시에서 한번 혹시라도 캠핑 행사가 있으면 아마 장소는 오투리조트를 벗어나는 게 좋을 거예요. 우리 행사장은. 예, 그래야 마찰도 없을 거고. 아마 이제는 그 행사를 개최하는 안전 문제가 제일 큰, 어, 뭐 다른 행사 좀 못하더라도 안전에 신경 써야 될 것 같고.
작년에도 그 제가 영상을 받아서 이걸 뭐 카톡이나 이런 그 스마트폰으로 전송을 하려고 했더니 이게 용량이 커서 이렇게 발송이 되지가 않아요. 그래서 그 추가적으로 이렇게 삼십 초 영상을 좀 저용량으로 이제 작업을 좀 하셔가지고 이제 따로 홍보를 그 하면 될 것 같고요. 저희 지금 홍보물 보면 그 앞에 쿨시네마 페스티벌이라는 로고가 있어요. 네, 이거는 뭐 당장 실행이 되지 않더라도 그 저희 태백 그 쿨시네마 페스티벌이라는 고유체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예전부터 좀 해봤었어요. 그 뭐 이뿐만이 아니라 태백산 눈축제도 이제 포함해서, 그러니까 디자인이야 이제 색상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뭐 해마다 바뀌겠지만 뭐 서체 정도는 좀 통일성 있게 가면 이제 좀.
전문가 그룹을 한번 저 두고 이 하나의 이것도 브랜드거든요. 브랜드를 갖다 개발할 수 있도록 그걸 쿨과 또 뭐 앞으로의 워, 저 눈축제 부분 이런 부분도 한번 검토를 한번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건.
다양한 행사에 직접 참여를 하셨고.